자, 여기는 하나님의 교회 이단사이비 종교 김주철이가 돈을 처먹는 교회입니다. 여기는 안상홍이라는 애가 하나님을 처먹고 장길자라는 애는 여자 하나님을 처먹으며 김주철이라는 애는 돈을 처먹었답니다. 그것도 수백억을 헤쳐먹었답니다. 하진모가 3년간의 추적 끝에 김주철이가 헤쳐먹은 하진모가 밝혀낸 김주철이의 비리를 여러분에게 알려드립니다. 김주철이가 헤쳐먹은 돈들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진실을 알려드립니다. 김주철이는 가짜 목사였으며 걔는 18개의 사업자를 가지고 돈들을 헤쳐먹는 임대사업자였습니다. 자, 여러분에게 진실만을 얘기하는 하진모가, 진실만을 얘기하는 하진모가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는 바입니다. 18개의 사업자를 가지고 돈만 헤쳐먹는 김주철이는 들어라. 목사직에서 사퇴하고 돈을 토해내라. 김주철이는 돈을 토해내라. 자, 이것이 하진모에게 얘기하는 마지막 경고입니다. 자, 김주철이는 돈을 토해내고 목사직에서 사퇴하라. 가짜 목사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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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 하진모가 김주철에게 얘기하는 진실의 이야기였습니다. 자, 헤쳐먹은 돈 토해내고 가짜 목사 사퇴하라. 자, 여러분에게 진실을 알려드렸습니다. 자, 가짜 목사 사퇴하고 돈도 토해내라. 너만 처먹냐. 자, 하진모가 김주철에게 얘기하는 진실의 내용이었습니다. 자, 진실의 내용은 거짓이 없습니다. 김주철이는 헤쳐먹은 돈 토해내고 목사직에서 사퇴하라. 대가리가 깨져서 어떤 새끼들은 헌금을 했고 시키면 시키는 대로 노동노예로 헌금노예로 살아가는 등신 같은 대가리가 깨진 새끼들에게 진실을 알려드립니다. 자, 하진모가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 자, 나는 대가리가 깨져서